미국 대학농구 엔씨더블유에이에서 활약 중인 이현중 선수의 NBA 진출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과연 이현중 선수는 하승진 선수에 이어 한국인 두 번째 NBA 진출 선수가 될 수 있을까요? 현재 다양한 해외 언론과 전문가들이 이현중 선수의 NBA 진출에 대한 전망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외에서 평가하는 이현중 선수의 NBA 드래프트 예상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이현중 선수의 NBA 드래프트 순위는 상대적으로 신뢰성이 높은 해외 언론사, 협회 등의 자료를 근거로 소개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유명한 방송사인 이에스피엔에서는 이천이십이 NBA 드래프트 예상 리스트 백 명의 순위를 발표하였습니다. 이에스피엔에서 발표한 이 리포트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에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개된 자료입니다. 발표된 백 명의 NBA 드래프트 예상 순위에서 이현중 선수는 칠십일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유에스에이 투데이 스포츠사의 호프샤이프라는 사이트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가상 드래프트 순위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평가한 이현중 선수의 NBA 드래프트 예상 순위는 현재 오십 위로 랭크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고 놀라운 점은 이현중 선수의 예상 순위가 최고 이십육 위까지 기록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번에는 미국의 티 아슬레틱에서 스포츠 전문가 샘 베서니가 평가한 가상 드래프트 순위입니다. 기사를 살펴보니 이 순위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에 발표된 자료로 샘 베서니의 개인적인 의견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전문가는 이현중 선수의 가능성을 상당히 높게 평가해서 순위가 무려 이십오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더 루니 빈은 NBA 드래프트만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미국의 커뮤니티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드래프트가 끝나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일 처음으로 이천이십이 년 드래프트 예상 순위를 공개하였습니다.
여기서는 육십 명의 드래프트 가능한 선수들의 순위를 선정했는데 이현중 선수는 오십칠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 순위에서는 지명될 팀도 예상하고 있는데 이현중 선수는 골든스테이트에 뽑힐 거라 예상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신뢰성이 높은 피바의 홈페이지에 게재된 이현중 선수 관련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피바의 홈페이지에는 이현중 선수가 유타 와타나베처럼 엔비에이에 진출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의 기사가 올라와 있습니다. 스테프 커리를 지도했던 데이비슨 대학의 코치는 구체적인 순위는 없었지만 유타 와타나베처럼 NBA 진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인터뷰에서 답했다고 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